쪽쪽야옹. 원래는 눈 딱 뜨면서 아, 한백이 이사도 했으니까 이제 speedrun 대회 준비 마저 해야지 하고, 오늘은 한백이의 기획력을 볼까 하고 컴퓨터 켜고 갖고 컴퓨터 켜고 워드 켜고 Alt Tab하고 트위치 봤어. 한백이 기획력은 못 쓸 기획력이야. 아, 워드는 켰다 그래.
뭐야? 돈 잘 버는 트수잖아.
아 근데 진짜 요즘 투수 너무, 너무 심하게 투수짓만 하고 있어가지고.
근데 씹덕들은 왜 자기가 좋아하는 캐릭을 까면 그렇게 막 역정을 내고 그래요?
여자친구 까면 좋아요? 아니 너무 황당한 얘기잖아 지금.
예? 아, 그런 게 아니지.
자기 여자친구 까면 기분 좋아요? 아니 지금 얼마나 까면 기분 좋냐고!
안 좋죠, 안 좋죠.
그거예요.
아 개웃겼다 미친.
여보세요, 여보세요.
나 그니까?
어제부터 게임을 하는 게 아니라 사기쳐서 과거를 제거하고 있네. 이제부터 여까는 사기치는 미친 furry로 부르면 되지?
야 뭐야 이거. <laughs> 이거 치우고 이쪽 이 멍멍이 이거 디자인 내가 했어 원래. 이것도 막 얼굴 바꿀 수 있다니까 이렇게? 이런 거 저런 게 있어. 나 최근에 안 써서 그래. 풍차 쪽? 저기? 야 이거 왜 C랑 E, X는 있는데 E가 없냐? 여기도 E 달아줄까? 아 그래요?
이 QR코드도 좋은 김을 써야 한다는 거예요. 이 한국의 김은 어떠냐? 이 QR코드에 맞지 않아요. 다들 잘못된 QR코드 그리고 김을 즐긴다고 볼 수 있죠. 그 일본은 김에 상당한 내공이 있어요. 일본이 애초에 김 하면 마키가 있습니다. 애초에 김은 간장이에요. 사실 요 김이 일본에서 유래된 거거든요.
미친 거 아 미쳤나봐. 아이 김치가 떨어졌네.
비주얼이 이상한데.
왜? 뭐가? 또 상자네. 아 열까? 야라!
<laughs> 아, 셰프로도 괜찮아.
아들, 또 인터넷 방송 보니?
엄마, 얘가 역가라는 애인데 내가 지난번에 보던 애야.
아유, 지난번에는 아주 귀여운 여자애가 있더니 오늘은 왜 이상한 남자애가 있냐?
뭐야 이거? 이거 뭐야?
아니, 걔가 얘야.
뭔 개소리야!
아니, 걔가 얘라고.
너 엄마한테 장난치면 혼난다.
아니, 그 여자애가 얘라고.
고추 뗐니?
고추 땡지. 볼펜슈타인 괴물 같은 기계. 죽었는데? <laughs> 뭐야 이거?